오늘 방송 끝나면 야동 볼 거다. 네, 안녕하세요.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이번 컨텐츠는요, 말가면을 쓰고 진실게임 Yes or No 거짓말 탐지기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짓말 탐지기 기계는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 재밌게 명장에 대해서 알아가 보는 시간, 질문 천천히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백억을 준다면 가족과 연락을 안 할 수 있다? 일조를 줘도 가족이랑 끊을 수 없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아, 씨발! 아, 씨. <laughs> 잠깐만. 아, 이게 문제가 있어요. 아, 이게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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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문제가 있어. 이게 이상한 거야, 이게. 명장님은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No. 아니다. No.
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
자, 다음이요. 저축하느니 도박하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 No. 저축이 낫죠. 저축해야 돼, 사람은. 어우, <laughs> 어, 무서워라, 씨. 나는 이십 센티미터다. 나는 이십 센티미터다. 어, 이거 말 되는데?
지랄하고?
나는 사실 동성애자지만 이성애자인 척을 하고 있다. No. 아, 나는 동성애자가 아니에요. 예. 어, 오케이, no 했죠? 오케이. 자, 명장님은 명팬을 소중하게 생각하는가? Yes. 아, 당연히 yes죠. 아, 무조건 yes지. 아, 이거 바로 나오네, 이거. 방송하면서 후회를 안 하냐? Yes. 후회하지 않는다. 여자친구가 없다? Yes.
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
<laughs> 나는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게 아니라 안 사귀는 거다. 안 사귀는 거지. 맘만 먹으면 사귈 수 있지. Yes. 안 사귀는 거지, 내가. 어, 그지, 그지, 그지. 오케이.
당신의 애인이 납치됐다면 당신의 모든 재산을 걸어서라도 애인을 구하겠는가? 어, 일단 그 애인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구하죠. 예. 근데 이 여자가 나한테 불안감을 많이 주거나 신뢰를 많이 안 줬어. 그러면은 전 재산까지 걸진 않을 것 같아. 만약에 진짜 이 사람이 나랑 평생 갈 사람이고 진짜 너무 사랑한다, 그런다는 전제하에 갈게요. 그러면은 고. 이재용 천연 비대로 명장님을 쓴다면 할 거냐? 하루 일당 천만 원. No. 안 하지. 아무리 그래도 안 해. 아, 안 하죠. 예. 나는 남자를 한 번이라도 이성적으로 생각한 적 있다? No. 저는 이성애자입니다. 네, 여자가 훨씬 좋고 여자를 너무 좋아해요. 그냥 예, 오케이. 자, 연인과 헤어질 마음이 있는데 선물을 받고 싶어서 특정 기념일까지 참아본 적 있냐? No. 난 그러진 않았어. 예, no. 예. 애니메이션의 여자 캐릭터와 사귀고 싶었던 적이 있다?
이 뭐?
No. 아, no, 오케이. 나는 공포 게임 하는 게 너무 싫다. 너무 싫진 않아요. No. 왜냐면 내가 고통받지만 그래도 웃음을 드리니까. 예, 너무 싫진 않아요. 예. 나는 트랜스젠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다. No. 난 남자답고 싶어요. 예. No. 아, 오케이, no. 나는 사실 명고삼이다. No. 아니죠. 예. 명고 삼십은 몰라도 명고 삼은 아니에요. No. 네, 오케이. 네. 나는 지금 다크헤드 나오고 싶다. Yes. 오케이. 나는 쿠키 별풍보다 도네이션, 투네이션, 트윕이 더 좋다. 아, yes. 나는 결혼하고 싶다? No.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난 좀 놀고 싶어서. 예, 아직은 아니에요. 나는 군주한 걸 단 한 번이라도 후회한 적이 있다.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유, 군주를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교류할 수 있었죠. 아, 명장은 남자친구 있는 여성도 마음만 먹으면 넘어오게 할 수 있다. Yes. 어, 마음만 먹으면은 난 남자친구 있는 여성도 넘어오게 할 수 있는데 그러진 않죠. 아! 아! 씨발! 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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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어, 이상하다. 문제가 있네. 예. 난 방송 흐름을 위해 타방송을 구경한다라고 자신을 속여가며 옆에 역캠 탐방을 한 적 있다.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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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역캠 탐방이라뇨. 예. 나는 여캠 분과 사귀고 싶다라고 생각한 적 있다? 아이, no. 아! 아! 씨. <laughs> 아! 아!
어, 어. 나 명장은 헤어진 애인들 중에 아직도 좋아하는 애인이 있다? No. 끝났으면 끝난 거고, 어. 네, 없어요. 나는 이성을 볼 때 미드가 제일 먼저 눈에 간다. 아유, 사람은 마음을 봐야지. No. 마음을 봐야 돼, 사람은. 예. <laughs> 자, 말 안 듣는 시청자를 보면 때리고 싶다. No. 아유, 그래도. 예. 자, 나 명장은 국적 상관없이 연애할 생각이 있다? 연애니까 결혼이 아니라. Yes. 예, yes죠. 난 여자친구가 있어도 다른 여자가 작정하고 유혹을 하면 넘어갈 것 같다. 아, no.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 유혹을 한다고 해서 넘어가진 않습니다.
스토커 여인네님 추천 감사해요. 명장TV 유튜브 구독, 알람 설정까지.
예, 바로 띠링 하죠? 연애할 때는 제가 올인합니다. 네. 자, 마음 같아서는 캠을 끄고 말머리를 벗고 싶다. 캠을 끄고 말머리를 벗고 싶다? 재밌는 컨텐츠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그래도 해야죠. 후원이 안 터지면 방송할 맛 안 난다. No. 어, 후원이 안 터진 건 상관없이 제가 재미를 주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재미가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라서 내 맛이 있, 있냐 없냐가 있는 것 같아요. 후원이 안 터지면 방송할 맛이 안 난다? 아, no. 오케이, no. 예. 나 명장은 군주보다 거상이 더 재밌다. 아유, 군주가 훨씬 더 재밌죠. 예. 나는 컴퓨터에 야동이, 야동 파일이 있다? No. <laughs> 카레님이 가져올 공포 게임이 너무 두렵다. No. 어? 나는 여자가 되고 싶다? No. 아, 난 남자이고 싶어요, 저는. 예, no. 나는 최근 일주일 안에 야동을 본 적이 있다. No. 난 이 기계가 고장이라고 생각한다. 정상은 아니니까. Yes. 약간 좀 이상, 제일 잘 판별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오케이. 나 명장은 여성 스트리머에게 만 원 이상 후원한 적이 있다. No. 오케이, 없어요. 나는 방송 중에 야한 생각을 한 적이 있다. 아이, 방송할 때 방송 집중해야죠. No. 나는 요즘 빠진 역캠 있다. No. 네, 없어요. 난 진짜 믿을만한 명팬이라면 같이 합방할 생각이 있다. Yes. 오케이, yes. 나 명장은 여성 스트리머 방송에서 내 시청자를 볼 때 모른 척하고 그 여성 스트리머를 본 적이 있다. Yes. Yes. 나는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다. 음, 의리가 그래도 강한 편이죠. Yes.
오케이, yes. 나 명장은 타방송에서 내 시청자가 아는 척하는 게, 나를 아는 척하는 게 창피하다? No! 날 아는 척 해주면 너무 감사하지. 어, 명장이 여기 오셨네? 어, 저를 알아봐주면 감사하지. 어, 창피하지 않다. No! No. 방송에 비춰진 내 모습을 현재 모습이랑 백 퍼센트 일치한다. No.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아! 아! 씨! 나 명장은 돈 많은 여성분이면 나이 상관없이 사귈 수 있다. No. 오케이. 난 메이저로 올라고 지금처럼 명팬들을 아끼고 사랑할 거다. 아, 당연히 yes. 당연하죠. 너무 감사한 분들이라서. 어우. 자, 코인 노래방에서 내가 부른 노래 들을 때마다 자존감이 떨어진다. No. 아유, 제가 불렀는데 뭐 자존감이 뭐 떨어지고 그런 거는. 예. 얄미운 사람들 보면 따라가서 죽이고 싶다. 죽이는 건 좀 그래요. 예. No.
First blood.
아! 아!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남성이 대시하면 사귈 마음이 없어. 아, 그 질문도 아니야 진짜. 자, 자꾸 그런 쪽 뭐라 하지 말고. 아이.
까볼까?
아! <laughs> 방송꾼이구만 그냥. 방송꾼이야. 나 명장은 방송 전에 게임 공략을 보고 방송에서 모른 척 진행한 적 있다. 아이, 저는 실황 플레이 하죠. 실황 플레이. 나는 정말 사랑하는 여자라면 수치 플레이도 할 수 있다. Yes. 사랑하지 않아도 수... 아, 아닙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clears throat> 예. 나는 SEX를 한 적이 있다. 그게 뭐예요? 모르겠는데. No. 어? 안 돼! 이씨. 자, 백억을 준다면은 만수리 발가락 빨 수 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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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 세척 완, 완료시키겠습니다. 예, yes. 어, 바로 나오네. 어. 나 명장은 남성 시청자분들보다 크다 생각한다. 어, yes. 좋아! 어, yes! 나 명장은 옆에 두루마리 휴지가 없어진 이유는 다 써서 그렇다. Yes. 어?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야이씨. 나는 아침마다 텐트를 친다. Yes. 시청 컨텐츠 하다가 시청자 블랙하고 싶었던 적 있다. 아유, 어떻게 시청자분을 블랙합니까? 아유. 오케이. 고장 많이 났네. 어. 디스코드 주소 알려주라 할 때마다 죽이고 싶다. 아유, No. 죽여버리고 싶.
정말 최고야!
이거 뭔 게임임? 그러면은 그냥 바로 강퇴하고 싶었던 적 있다. 아, yes.
나 명장은 여성 스트리머 중에 나 정도면 넘어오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 적 있다. Yes. 아, yes. 오케이. 아, 나 매력 있기 때문에 저는. <laughs> 가끔 갑분싸한 시청자 보면 어쩔 줄 몰라 쩔쩔맨 적 있다. Yes. 아, 얘 어떻게 하지? 뭐 이런, 이런 적 있어요. 결혼해서 안 오는 시청자분들 와이프 저주한 적 있다. Yes. 아, 왜? 왜? 나 명장은 결혼한 시청자를 보면서 부러워한 적 있다. Yes. 그건 당연하지. 오케이. 오늘 방송 끝나면 야동 볼 거다? No. 오늘 방송 끝나면 야동 볼 거다? No.